네, 반갑습니다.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뭐 연일 주가가 하락하다 보니 더 이상 위로의 말도 떠오르지 않습니다. 금일 우리 증시 굉장히 낙폭을 한때 키웠습니다. 그 이유가 제이 차 계엄 정황이 나온다는 소위 말하는 찌라시가 돌면서 코스닥이 삼 퍼센트 넘게 한번 급락을 해줬고요. 다행스럽게도 이 차 계엄은 말도 안 된다. 참모본부에 다시 뉴스가 올라오며 기관 외인들이 저점 매수세로 나섰는데 반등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구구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육 분입니다. 금양 같은 경우도 지금 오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으로 맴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양 주가가 오늘 뭐 지수보다 조금 더 빠진 이유는 전일 장 마감 이후로 다시 한번 어, 자기 주식 처분 블록딜 이슈가 나왔습니다. 백십만 주를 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이만 이천백팔십칠 원에 물량이 나온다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다시 한번 내려왔고요. 현재 블록딜 처분 금액으로 사백구십팔억 원이 들어왔습니다. 남은 아직 팔백만 주가 남아 있습니다. 이 팔백만 주가 계속 이렇게 백만 주씩 할인폭을 십삼 퍼센트대 유지를 한다면 추가적인 하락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올해 이제 동부건설 쪽에 미수금이 구월 말 기준으로 팔백육십이억에 달한다고 나왔습니다. 최근 최대 주주가 담보로 맡긴 삼백육십오억과 이 사백팔, 사백구십팔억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아직 미수금이 모자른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증시보다는 대부분 국민들, 투자자분들이 이 계엄령 후폭풍에 관심이 많이 집중되어 있는데 공포의 사라고 항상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인간의 본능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이 설문조사에서 금양이 이 관리 종목 및 거래 정지까지 될 확률이 어떠한지 궁금합니다. 여기에 대한 물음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견해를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정말 욕을 모르고 사는 사람인데 최근 시장을 보면 정말 가평이나 춘천의 특산물인 잣 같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금일 영상은 구독자 요청으로 인해서 자극적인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순전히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 어차피 투자는 본인의 인사이트와 원칙을 지키는 데 있기 때문에 다소 불편한 내용 감안하셔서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금양 같은 경우 어, 문제가 되는 부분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원래 최대주주, 어, 류 회장의 이천사백만 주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천만 주를 수증함으로써 지금 천사백만 주를 가지고 있다고 공시가 나왔죠. 이십이 퍼센트 정도 비중인데 이 천사백만 주 중 현재 구백팔십오만 주가 담보대출로 잡혀 있습니다. 그럼 여유가 지금 한 대략적으로 한 사백삼십만 주 정도 되겠죠. 대략적으로요. 그 비에이 대부에 문제됐던 최근에 이제 뉴스가 계속 때렸었잖아요. 삼백육십이만 주를 삼백육십오억으로 대출을 받았다. 그 중에서 오십만 주는 추가 담보를 제공을 한 겁니다. 그럼 담보 유지 비율, 담보 유지 비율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치시면 확인되세요. 이백삼십 퍼센트거든요. 이 비에이 대부에서 잡은. 그러면 이만 삼천백오십팔 원 이하로 가격이 하락되게 되면 단순 계산으로 추가 담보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유 회장이 가지고 있는 남아있는 이 주식수를 추가로 담보를 제공을 계속 해야 될 부분이라 이 부분이 여전히 두려움, 악재로 남아 있습니다. 만약에 추가로 담보를 제공하지 못한다 하면 반대 매매가 이루어지는데 거기까지는 정말 상상하기도 싫을 정도의 주가 낙폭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내년 삼월 감사 보고서 당연히 쉽지 않겠죠. 그리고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기장 드림팩토리 투 준공 연기는 불가피해요. 올 연말까지 준공이 안 될 확률이 지금 뭐 거의 어마어마하게 높겠죠. 그리고 사백, 아, 사천오백억 유증, 이게 진짜 계획대로 될지 굉장히 미지수입니다. 금감원에서 계속 지난 영상에서 반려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뭐 if예요. 이건 만에 하나라도 이 금감원이 사천오백억 유증을 반대하지 않고 올 십이월 달에 그대로 유증이 이루어져서 회사의 자금이 납입이 됐다면 탈출의 기회가 그래도 나오지 않았을까. 근데 이 부분이 양날의 칼이에요. 개미 투자자들의 피해를 키울 수도 있었던 부분이고, 아니면 개미 투자자들의 피해를 최소화해서 탈출의 기회가 될 수도 있었던 내용이라 이 부분의 언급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 이 금감원과 통화를 한번 한 적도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 금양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올해 코스닥 지수만 이십팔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는 뭐 고점 대비해서 어마어마한 하락폭을 겪었는데 시장 자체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코스닥이 이제 빌빌거리는 이유, 하반기 상장사 횡령 배임 급증했다는 뉴스가 계속 때리고 있고요. 작년, 재작년 신사업 추진하는 상장사가 삼십 퍼센트 강감무소식이다. 그러니까 이차전지 신재생 에너지 한다고 제일 많이 떠들었는데 현재 추진하고 있는 회사, 그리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되는 회사가 많지 않다. 그리고 유럽 희망, 노스볼트 몰락 계속 때렸었잖아요. 이차전지가 안 좋다. 배터리 섹터가 chasm 때문에 안 좋다. 근데 이 몰락의 원인이 chasm 영향도 있지만 문제는 수율이에요. 생산 라인 관리 실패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이 됐었는데 경험이 부족한 경원, 경영진, 그리고 제조 역량 확보, 어, 생산기지 확장에 집중을 했다. 확보보다. 그러니까 수율보다는 일단은 capa를 늘리는 데 집중을 했다는 거고, 이 배터리 작년에 열품이 이제는 거품으로 되고 있다는 거죠. 금양뿐만 아니라 대부분 이 배터리, 이차전지 소재, 뭐 장비, 부품 종목들 작년 제가 영상에서 팔월부터 chasm이 온다고 했습니다. 이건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뉴스에서 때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정말 소위 말하는 뭐 이제 배터리에 대한 지식인, 그리고 주식에 대한 지식인, 전문, 소위 말하는 전문가죠. 계속 이런 배터리 종목 사놓으면 뭐 어마어마한 부를 가질 수 있다. 뭐 다섯 가지 종목, 여덟 가지 종목 이런 식으로 계속 때렸단 말이에요. 거기 피해가 지금 계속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제가 보더라도 진짜 차트는 이제 꼴 보기도 싫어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지금 오늘 금양이 한 오 점 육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려서 바닥이 어딘지 모르겠다. 모른다. 저도 모르고 시장도 모릅니다. 지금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주가가 더 빠지지 않기를 기도하는 거 외에는 답이 없어요. 시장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투자자가 종목이 시장을 이길 수는 없어요. 지금 코스닥 시장이 이렇게 뭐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안 그래도 안 좋은데 비상계엄 하면서 국정이 어마어마하게 혼란하고요. 패닉셀이 계속 나오고 있고, 정말 최근에 비상계엄 한 방으로 이 경제라든지 국격이 어마어마하게 후퇴를 한 걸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사우디 왕태자도 한국 안 온다 그러고, 어 이제 원화 환전도 안 해준다는 뉴스가 어제 나오더라고요. 처참합니다. 아, 차트 얘기는 안 할게요. 일단은 뭐 그림을 그려주는 뉴스라든지 이슈가 있어야지 뭐 그릴 텐데, 지금 차트 보고 뭐 이렇게 갈 것이다 저렇게 갈 것이다 말도 안 되는 멍멍이 소리라는 걸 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요. 지금 시장 수급이 어디로 몰리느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정치 테마주로 수급이 쏠린다. 그래서 어제 제가 영상 후반부에 뭐 한 총리 관련해서 시공테크라든지 뭐 아이스크림 에듀라든지 뭐 이제 삼일 기업공사 이런 종목 올려드렸잖아요. 오늘 어느 정도 올라오더라고요. 바로 지난 영상이에요. 시공테크 오늘 이십 퍼센트 그의 상한가 부근까지 찍고 내려왔습니다. 분봉 보면 시초에 그냥 평범하게 시작해서 열한 시까지 쭉 올랐습니다. 지금 대통령의 탄핵 추진 때문에 한동훈 관련 종목도 오늘 급등이 나왔잖아요. 이제 전일까지만 하더라도 탄핵 반대한다는 부분이 하루 만에 탄핵 찬성 쪽으로 기울고 있어요.
차기 후보로 가능하면서 당분간은 이 정치인 테마주로 우후죽순 변동성이 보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전일 어 이렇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저희 구독자 전용 라운지가 있습니다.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이렇게 네이버 폼이에요. 네이버 설문. 한 일 분 정도만 시간 내주셔가지고 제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설문 참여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어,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하는 부분이 이 구독, 좋아요를 위해서인 거고요. 작년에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이제 다른 영상에서 작년에 테라사이언스 사천 원대 접근 금지다, 위험하다. 이 부분이 이제 투자 실전 매매 기법서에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소위 말하는 세력들 이렇게 주가 장난질 하는 게 전조 어떤 식으로 장난쳐서 어떻게 주가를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어떻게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주가를 폭락시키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매매 기법서를 어제 만들었다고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여기 보면 테라사이언스 사천 원대요. 지금 정지되어 있습니다. 전 연일 급락 나오면서 무자본 엠앤에이 관련주로 위험성이 높다. 삼천사백 원, 사천 원대 계속 알려드리는데 정지가 됐고요. 금양도 작년이에요. 불안불안하다. 아, 올 초입니다. 이번 감사 보고서가 불안하다. 그럼 올해 삼월 정도겠네요. 올해. 사측에서는 하반기 몽골 리튬 매출 영업이익 올린다고 하는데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리튬 섹터로 장난쳤던 종목들 무지, 무작위로 정지될 수 있다. 리스크 알려드렸던 테라사이언스뿐만 아니라 웰바이오텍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웰바이오텍도 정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씨씨에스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 엄청나게 제가 위험성 알려드렸어요. 폼은 카나리아 바이오 똑같다. 카나리아 바이오도 이 주가 조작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종목들 지금 전부 다 웰바이오텍, 짐바웨브, 어, 짐바웨브죠. 리튬 광산 이슈로 크게 먹었다. 폼은 테라사이언스하고 비슷하다. 이런 식으로 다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 위험성이 있다는 종목들은 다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씩 하나씩 풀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개미들의 잡단 채널에서 원하는 부분 대놓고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이 주가 조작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종목들 뭐가 있나요? 라고 제가 다 풀어드릴 거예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정말 다소 좀 무거웠습니다. 저도 최대한 순화해서 얘기한 게 이 정도예요. 다음에는 조금 더 희망적인 얘기로 저도 영상을 좀 찍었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주가 하락에 대해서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시장, 시장이 이렇게 뭐 반등이 나올지 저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렇게 공포 구간이, 저도 어제 한 이틀 동안 지금 잠을 못 잤거든요. 공포에, 공포가 극에 달할 때 주가는 바닥을 다졌던 적이 많습니다. 물론 뭐 과거 데이터가 현재를 얘기해 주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 종목에 희망이 좀 있는 종목이면 지금은 버티는 거 외에는 답이, 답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